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영화계를 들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나와 있는 명주.
영화계에서 마루타를 맡고 있는 이명주입니다.
<laughs> 뭐야? 이제 마루타로 캐릭터 잡았어?
실험용이라며 내가.
아,
예, 기억나실 겁니다.
뭐지?
그러니까 명주가 영화를 먼저 보고 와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니까,
예. 예, 여러
아,
음,
영화를 보고 풍부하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어야 그게 진정한 도리가 아닌가 생각을
음,
그래, 맞아.
음,
합니다.
사냥 같은 거 보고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지.
음. 명주가 이렇게 보고 와주니까 우리가 걸을 수가 있잖아.
네.
얼마나 좋아.
믿고 걸러요, 애들이.
자, 또 <laughs> 스미스 군.
예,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 허효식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다룰 영화 성장 트릴로지의 마지막 피터 잭슨 감독의 천상의 피조물입니다.
예,
스미스 군이 선정을 했기 때문에 선정 이유를 좀 얘기를 해주시죠.
예. 사실 성장 영화의 패턴은 대부분 일정하죠.
음,
미숙한 인물들이 주동 인물로 나오고 일정한 난관에 맞닥뜨리고 그 가운데에서 자기 자신도 돌아보게 되고 세상의 이치에 대해서 터득하게 되고 아 이런 게 성숙이구나 하고서 성장하는 내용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네.
대부분.
그게 보편적이죠.
영화든 소설이든. 근데 사실 이런 거 굳이 안 봐도 다 알잖아요. 보기 전에도 다 예상할 수 있고 이미 머리에 패턴이 다 그려지는 거잖아요.
너의 패턴을 파악했다.
사실 이런 작품들을 굳이 해야 되냐라는 생각을 해서 청춘의 문제를 다룬 것 중에 그 굉장히 특수한 사례지만 본질을 잘 찌른다 싶은 그런 영화가 뭐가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천상의 피조물을 하는 게 여러 가지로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일단 감독도 감독이고 주연 배우에 대해서도 할 얘기도 많고 이 영화에서 다루고 있는 사건 자체가 워낙 특수한 소재다 보니까 네, 그래서 선정하게 됐습니다.
일단 이벤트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지금 앞서서 그냥 머리 미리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네. 문제는 2부 끄트머리쯤에 나갈 것 같습니다.
예,
잘 들어보시다가 2부 끄트머리쯤에 들으시고 <laughs> 문제를 맞춰주셔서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에 좋아요를 누르신 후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음,
음,
저희가 당첨자를 추려서 80화 때 당첨자 발표가 나갈 것 같습니다.
예,
네.
많은 분들의 참여 바랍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메시지도 다 보낼 거예요. 예.
네. 자, 그럼 오늘 영화 천상의 피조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감독은 피터 잭슨 감독이고, 각본에는 프랜 월시, 편집에는 제이미 셀커크, 촬영에는 알룬 볼링거, 음악은 피터 다센, 배급은 미라맥스입니다.
예, 음.
수상 정보에 대해서 우리 스미스 군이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시죠.
엠파이어지에서 영국 여우주연상을 받았고 제라르메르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감독상과 촬영상, 보스턴 영화비평가협회 대상, 런던 비평가협회 감독상, 영국 여우주연상, 전미 비평가위원회 탑10, 그리고 뉴질랜드 영화 텔레비전 여우주연상, 여우조연상, 외국인 배우상, 감독상, 주제가상, 편집상, 음악상, 네.
네. 뉴질랜드에서는 그냥 다 휩쓸었네, 그게.
그리고 미술상, 미술보조상까지.
음,
그리고 토론토 국제영화제에서 메트로 미디어상, 베니스 국제영화제 감독상, 아카데미 각본상에 노미네이트 됐습니다.
어,
이때 참고로 각본상을 받은 거는 타란티노 감독의 펄프 픽션.
어, 와, 이거 뭐,
그러니까 이 영화를 계기로 뉴질랜드 감독들이 할리우드로 진출하는 게 본격화되기 시작했지.
어,
뭐 로케도 거기에서 찍기도 시작을 했었고.
그러니까 피터 잭슨이 말하자면은 한국의 김기덕이나 홍상수나 봉준호나 박찬욱 같은 역할을 한 거지 이때.
그 사람들 다 합쳐야 그 정도 되겠네?
<laughs> 뭐.
다 합쳐야 그 정도?
하여튼,
근데 흥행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작비가 500만 달러 정도 되는데 딱 흥행도 그 정도 했고, 평가 같은 경우에는 로튼 토마토에서 관객 스코어는 신선도 83%에 3.7점, 5점 만점이죠.
네, 네, 음,
그리고 비평가 스코어는 92%의 신선도에 8.2점, 탑 비평가 스코어는 100%의 신선도에 8.0점.
음, 어, 100% 신선도야?
근데 평가를 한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이 본 영화는 아니란 거죠.
어,
그리고 이외의 저널리스트들의 평가를 인용하면은 그 당시에 아카데미에서 상을 휩쓴 게 포레스트 검프였는데 포레스트 검프보다 이 영화가 못한 게 없다라는 평가를 받았고, 이 영화를 통해서 피터 잭슨이 저질 감독이 아니라 진지한 영화도 찍을 수 있는 일류 감독이라고 인정을 하게 됐죠.
음, 어, B급 영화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아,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관객 수가 아예 체크가 안 됐고요. 개봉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아, 그래요?
네.
그리고 피터 잭슨 특별전 해가지고 이게 상영되기는 했어요. 그때 당시에도 사람들 반응이 어? 숨겨진 수작이네? 이 정도?
음,
매니아층 사이에서는 그래도 아, 피터 잭슨이 이런 영화도 찍었구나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이게 사실 실제 사건을 소재로 이야기한 거기 때문에 사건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실제 사건은 파커 흄 사건으로 널리 알려져 있고요.
네.
뉴질랜드 범죄사에 길이 남았고, 1954년 6월 20일 화요일 오후 3시 30분경에 뉴질랜드 크라이스트 처치 빅토리아 파크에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두 소녀가 비명을 지르며 근처 카페에 뛰어들어왔습니다.
어, 네. 음, 네.
그녀들은 바로 몇 분 전에 어떤 장년 여성과 함께 찻집에서 차를 마셨는데요.
네.
두 소녀는 울부짖으면서 엄마가 심하게 다쳤다, 병원에 가야 된다라고 외쳤습니다.
음, 음,
그래서 카페 주인인 아그네스 리치가 신고해서 경찰이 공원에 도착했고, 공원에서 둔기에 처참하게 살해된 중년 여성의 시체를 발견했죠.
음, 어,
흉기로 쓰인 것은 벽돌이었고 그것을 싼 스타킹 한쪽도 현장에서 발견이 됐고요.
음, 어,
피해자의 이름은 오노라 리퍼였습니다.
어,
그리고 사건을 신고한 두 소녀는 피해자의 딸인 폴린 그리고 그녀의 친구인 줄리엣 마리온 흄이었습니다.
어,
이 자체로도 놀랄 사건이었는데 알고 보니 오노라 리퍼를 살해한 것이 이것을 신고한 폴린과 마리온 휴미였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충격에 휩싸였죠.
네.
그리고 이 사건의 가장 중요한 증거는 그 폴린 파커가 쓴 두 권의 일기였는데 일기를 통해서 경찰은 폴린이 어머니가 두 소녀의 우정을 방해하고 있다 라고 쓴 것을 보게 되고 거기에 몇 달 동안이나 살인 계획을 짰다는 것을 알게 되죠.
어, 어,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너무 자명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두 소녀가 바로 용의자로 지목이 되었고 폴린과 줄리엣이 결국 실토를 하면서 이 사건의 전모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어, 음,
범행 동기는 줄리엣 부모의 이혼이었고요.
음,
줄리엣 부모가 이혼을 하는 바람에 줄리엣의 아버지인 헨리는 영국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줄리엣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친척 집으로 가게 됐습니다.
음, 어,
그러니까 폴린하고 줄리엣이 헤어지게 되니까 폴린이 줄리엣을 따라가려고 했는데 가족들이 당연히 반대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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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15살밖에 안 된 애였으니까.
음,
그래서 반대 의견의 중심에 서 있었던 어머니를 살해하기로 결심을 한 거죠.
어,
그래서 실행에 옮겼고 결국 재판을 통해서 이 두 사람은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미성년자라는 이유로 집행되진 않았고 교도소에 수감이 돼서 5년 동안 복역을 하고 서로 만나지 않을 것을 약속한 상태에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줄리엣은 영국으로 돌아갔고 폴린은 뉴질랜드에서 지내다가 97년에 영국으로 갔다고 합니다.
음, 음,
영국으로 건너간 줄리엣 같은 경우에는 앤 페리로 이름을 바꾸고 추리소설 작가로 크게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소설을 쓴 게 한 70편인가 있다고 해요.
음, 어,
그리고 폴린 같은 경우에는 힐러리 네이선이라는 이름으로 개명을 했는데 한참 동안 이 사람은 신원이 추적되지 않다가 90년대 후반이 되어서야 드러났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하고 있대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승마 학교를 운영하고 있대요.
승마.
네, 거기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다고.
음,
그리고 두 사람 다 굉장히 독실한 신자로 지금 살아가고 있다고 하고, 예, 그 두 사람이 과거에 그런 일을 벌였을 거라고는 다들 생각하지 못했다고 하죠.
어, 음,
이 정도로 사건의 전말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음. 되게 충격적인 사건이잖아요, 사실.
네, 네,
자기 어머니를 죽였는데 그 이유가 자기 친구와 함께 남아공으로 떠나고 싶었는데 그걸 막아서.
네. 우정을 방해해서, 음,
어. 그러니까 이 영화는 우리 이게 좀 설득이 되려면은 왜 이 아이가 어머니를 살해했어야 했는지 그거를 그려야 되는 게 굉장히 관건일 텐데 굉장히 어려운 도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었어요, 맨 처음에.
음, 음, 네, 음, 음.
그 밖에 또 다른 trivia가 있다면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예, 영화의 제목이 어디서 왔는지 궁금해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일단 천상의 피조물은 Heavenly Creatures의 번역어죠.
네.
원래는 천상의 피조물들이 돼야 되는데 이러면은
맞아요.
어, 아, 아, 우리나라에서?
운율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그냥 천상의 피조물이라고 한 거고. 네.
아,
주인공이 두 명이니까 들이라고 쓰는 게 확실히 맞는 표현이긴 하지.
네.
음,
그리고 이 Heavenly Creatures라는 표현이 어디서 나왔냐면은 이 사건의 살인범인 폴린의 일기에서 나왔습니다.
네. 어,
폴린이 쓴 일기 중에 시가 있었어요.
오, 시도 썼어?
네, 시의 제목이 The Ones That I Worship 이라는 제목의 시인데
The ones that I want see.
뭔 뜻이에요?
내가 숭배하는 것들 뭐 이런 뜻이죠.
음, 어, 어,
꽤 긴 시인데 그 중에 Heavenly Creatures라는 표현이 중심 어휘로 등장하죠. 이 시는 영화에도 등장합니다.
음, 음,
이 영화 중반부에 한 러닝타임 50분쯤에 폴린이 내레이션을 읊어주는 게 있어요.
네, 네,
예, 영화를 다시 보시면은 어떤 시인지 내용을 아실 수 있을 거고, 영화에서 가장 중요하게 등장하는 소재가 폴린과 줄리엣이 만든 상상의 나라의 자연 환경과 인물들에 대한 것이잖아요.
음, 네,
그리고 두 사람이 그 세계의 주인공이 되는 거고, 그것을 Heavenly Creatures라고 지칭한 거죠.
네, 네, 음, 음. 아,
아주 직접적으로는 이 줄리엣과 폴린이 Heavenly Creatures가 되는 거고, 우리들은 천상의 피조물이야 뭐 이런 거죠.
자신들의 상상 속에서, 네.
네.
뭐 또 그 밖에 이야기가 있다면 계속 해주시죠.
네. 창작 동기 같은 경우 작가인 프랜시스 월시가 어릴 때 이 사건에 대한 기사를 몇 번 봤대요.
네, 네, 음, 어,
뉴질랜드 사람이니까. 그래서 크게 인상을 받고 기억하고 있다가 피터 잭슨에게 나중에 영화를 하자고 제안을 한 거죠.
음,
그래서 피터 잭슨과 월시가 프로듀서인 짐 부스와 함께 뜻을 모아가지고 영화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세 사람은 이 영화의 결과에 초점을 맞추는 것보다 이 두 소녀의 우정을 리얼하게 그려내는 것이 초점이 돼야 된다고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잭슨하고 월시가 주축이 돼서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하는데 쓸만한 자료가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네. 아, 안 그래도, 음, 음.
왜냐하면은 워낙 충격적이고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치, 이해하기 힘들지, 일반적으로.
그래서 다들 굉장히 피상적으로 접근하고 흑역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는
아,
이것에 대해서 상세한 세부 정보를 다들 밝히기 꺼려하는 그런 것들이 많았죠.
아, 쉬쉬하겠네.
예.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한 제반 증거를 다시 수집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하고, 특히 어려움이 이 줄리엣과 폴린이 같은 학교에 다녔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같은 학교에 다닌 동기들을 찾아야 되는데 이 학교가 여학교인데 한참 시일이 지났잖아요.
그치. 응. 그치, 40년 정도 지났으니까.
그럼 다들 결혼을 했겠죠.
그치.
결혼을 했으니까 이름이 바뀌었겠죠.
아, 바뀌지. 우리나라랑 달라서.
다 이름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흉, 뭐 그런 거.
아,
<laughs>
그래서 이 사람들 일일이 추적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고. 근데 결국은 각고의 노력 끝에 증언을 해줄 사람들을 여럿 구해서 사건에 대해서 다시 재조립을 했다고 하고, 네.
음, 음, 어,
조사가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배역을 결정할 수 있었다고. 워낙 그 전에 자료가 미비했기 때문에.
음. 아, 캐스팅 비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예. 그 주인공은 폴린이잖아요.
그쵸?
근데 폴린의 역할을 할 사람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네, 폴린.
음,
500명의 소녀를 오디션 했는데 거기서도 만족을 못 해가지고 전국을 계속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네. 어, 어,
근데 우연히 캐스팅 담당이었던 리즈 뮬렌이라는 사람이 작가인 월시하고 같이 뉴질랜드를 돌아다니다가 멜라니 린스키라는 소녀를 우연히 발견하고 폴린하고 외모도 비슷한 것 같고 이미지가 상당히 잘 맞는 것 같다.
네. 어,
이 소녀를 캐스팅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캐스팅하게 됩니다.
음, 어. 나도 그 실제 이 인물의 사진을 인터넷에서 본 것 같은데 좀 비슷하더라고.
예. 그리고 파트너 역할이 되는 줄리엣 흄 역에는 175명이 지원해서 케이트 윈슬렛이 뽑혔죠.
어. 영국식 발음이 너무 영화 내내 쏙쏙 박히게 들려가지고, 어, 어.
음, 음. 그게 중요한 소재지. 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 얘는 누가 봐도 영국에서 온 <laughs> 요게 확확 꽂혀가지고 신기했어.
음, 어,
저는 토익을 듣는 줄 알았어요.
음.
발음하면서.
이게 데뷔작이 되었죠, 이 두 소녀의.
그렇죠.
음,
그래서 멜라니 린스키와 케이트 윈슬렛은 친밀해지는 기간을 거쳐서 실제 폴린과 줄리엣 같은 관계를 형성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어,
그래서 둘의 친밀감을 실제로 연기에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합니다.
어, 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배우들도 다 베테랑으로 선발을 했다고 하고, 예,
네,
맞아요. 다 베테랑들이에요.
예. 또 중요한 trivia 중 하나가 이 사건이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피터 잭슨이 실제 사건이 발생한 크라이스트 처치에서 촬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영화에 나오는 공간들은 다 실제 공간들이라고.
어, 그럼 막 사건 현장 재현하는 느낌으로 막,
사건 현장이네.
흄 가족의 집도 실제 살았던 집이고, 어,
어, 아, 진짜? 어,
아, 그거 맞아. 실제라고 그랬어.
그리고 살인을 하기 전에 들어갔던 카페도 실제 그 카페고, 예.
어, 어,
그리고 해변으로 놀러 갔을 때 그 해변도 실제 놀러 갔던 해변이고, 예.
어, 네.
딱 하나 아쉬웠던 게 폴린의 집이 사라져가지고 거기를 쓸 수가 없었대요.
아,
음.
그래서 가족이나 친구들의 기억에 근거해서 집을 새로 만들었다고.
오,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소름 돋는, <laughs> 이거 모르고 봤는데 얘기 들으니까 지금 좀 그러네.
점점 들으면
어,
음,
들을수록 성장 영화로 다가오질 않아요.
음.
아마 스미스가 또 명주를 설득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네.
그리고 특수효과 같은 경우에는 웨타가 맡았다고 합니다.
음,
아, 웨타 스튜디오?
예,
아, 유명하죠.
왜?
웨타 스튜디오.
뭘로 유명해요?
반지의 제왕 특별전 했을 때도 전시회도 많이 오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예.
우리나라에서는 유명하죠. 예.
그래서 폴린과 줄리엣의 그 상상의 세계를 묘사하기 위해서
음.
네.
70벌 정도의 고무 인형들을 만들었다고 하죠.
실제로 고무 인형을 만든 거야?
예.
아,
그게 오크의 시초가 된 거야.
음,
어,
그런 것들이 고무 재질을 해서 다른 걸로 또 발달돼가지고. 그러니까 피터 잭슨이 되게 신뢰하는 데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뭐 특별전 하는데 부천에서 전시회를 했었거든요.
음,
영화제 하면서 피규어라든가 그런 게 너무 생동감 있어.
어, 예, 예, 예.
네, 놀랬었죠.
음. 네, trivia는 뭐 이 정도.
음.
줄리엣이 나중에 이 사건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는데, 예, 둘의 관계가 로맨스는 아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인터뷰가 몇 개 있어요. 음, 음, 음,
사실 충격을 받았어. 단순하게 로맨스로만 끌고 가는 영화나 사건들이 몇 가지가 있었거든요.
네,
비슷한. 예를 들어서 여고괴담 두 번째 이야기 같은 경우에도 그런 식으로 풀어낸 동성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퀴어 맞아요.
관련된 영화가 없었는데 그 영화는 아예 동성애를 소재로 갔었던 영화라 동성애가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거에
네, 맞아요.
음,
당황을 했고, 또 하나 되게 유명한 사건이 있었죠. 그 몬스터.
음, 음.
아, 예.
예.
샤를리즈 테론.
예, 예, 샤를리즈 테론 나왔었던 몬스터 같은 경우는 실제 사건이고 사랑이 어떻게 파멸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라서 동성애뿐만 아니라 사랑하다 보면 뭐 이럴 수 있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 사건의 당사자인 주인공이 우리는 사실 로맨스는 아니다라고 하니까 혼돈스럽더라고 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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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지.
어,
나는 지금 진행자가 얘기한 거 들으니까, 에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았네.
음,
<laughs> 그 생각부터 먼저 들어가지고.
음. 그러니까 내 사랑이 아닌 그 무언가
음.
음,
다른 감정과 다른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좀 더 좀 다르게 다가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둘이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남자들은 다 멍청하고 우리가 현명하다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씬들을 보면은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거든.
음, 음. 어, 음,
그리고 뽀뽀 씬도 두 번 나와요.
음,
그런 거 보면서도 얘네들 레즈비언 확실한데? 그러고서는 네, 봤던 기억이 있네요.
어, 네.
아, 근데 그거 정도는 레즈비언이라고 말할 수가 전혀 없다고 생각해, 난. 음. 그리고 앤 페리의 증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줄리엣의 증언 같은 경우는 실제 사건과 안 맞는 게 있다고 해서, 예.
근데, 네, 네, 네. 어, 그래? 음.
그리고 선택성 기억 장애를 겪었다고도 합니다.
어, 뭐야, 그러면 본인이 우린 로맨스는 아니었다.
음.
이건 거짓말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걸러 들어야 된다 이거지.
아,
당사자의 증언들이긴 하지만 그 중에서 맞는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고 그렇다고.
아,
그리고 당사자의 말이니까 오히려 자신을 미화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자기 방어적인 진술들이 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 방어하려거나 한다거나. 어, 그럴 수 있겠다.
음, 음, 음,
아, 얘기하면서 왜 이렇게 자꾸 미끼를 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뭔가 니네들 끌려와라 그런 느낌이 들지.
음.
잠깐.
음,
네, 그러면은 trivia에 대해서 이 정도로 얘기하도록 하고, 감독에 대해서 일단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킹콩.
킹콩으로 다뤘던 적이
예.
예,
있었죠. 작품 목록을 일단 말씀드리면 배드 테이스트, 미트 더 피블즈, 천상의 피조물, 포가튼 실버, 프라이트너, 반지의 제왕 시리즈, 킹콩, 러블리 본스, 호빗 시리즈 등이 있습니다.
음, 예. 다 알잖아요. <laughs> 반지의 제왕 안 봤어요?
<laughs>
<laughs> 봤어요!
호빗 다 봤을 거 아니에요? 예.
아, 사실
봤어요!
음,
지금은 반지의 제왕과 호빗으로 유명하긴 하지만 초창기엔 좀 달랐잖아요.
음, 예, 예.
그거 짚고 넘어가 주시죠.
원래는 B급 호러 영화 전문가였죠.
네.
예, 배드 테이스트는 완전 싸구려 영화고, 미트 더 피블스 같은 경우는 이거는 애니메이션인데, 이것도 화장실 개그로 점철되어 있는 작품이고, 고무인간의 죽음 같은 경우에는 잔디 깎는 기계로 좀비들을 학살하는 뭐 이런 <laughs> 말도 안 되는 영화들을 찍던 그런 컬트 감독이었는데, 예,
음. 네. 네. 그랬던 감독이 갑자기 천상의 피조물이라는 작품을 들고 나왔을 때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 같은데.
예.
확실히 그렇죠.
그래서 원래 반지의 제왕을 피터 잭슨이 맡게 됐을 때 다들 아, 뭐 이런 삼류 감독을 <laughs> 반지의 제왕에 쓰느냐라고 다들 비판이 많았지만,
어, 음,
완전 평단을 뒤집어 버렸죠.
예. 사실은 그 이전에 이미 역량이 무르익고 있었다는 거.
나도 사실 반지의 제왕부터 피터 잭슨을 알았기 때문에 그전 작품은 그냥 이름만 들어봤지 잘 몰랐었거든.
음, 음,
사실 반지의 제왕은 뭐 전무후무하지 않을까?
음,
판타지 영역에서는 이 작품을 뛰어넘을 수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그러니까 특별전 같은 거를 했을 때 사람들이 혼란이 되게 많이 갔을 거야. 그러니까 반지의 제왕이 나왔을 시기가 우리가 그러니까 나도 이런 걸 찍는 감독이 저런 걸 찍었었나?
중학교 때부터 나왔죠.
막 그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
그래서 내가 호빗을 너무 기대하고 봤는데 one은 괜찮네, two는 오 완전 기대된다, 막 스마우그 나오고
음, 음,
아 이제 끝을
용이 불을 뿜겠구나 이랬는데 3에서 너무 많이 실망해하고
음.
예,
좀 그랬어.
피터 잭슨이 기예르모 델 토로가 원래 호빗의 감독을 하고 자신이 제작자로서 들어갈 예정이었는데 기예르모 델 토로가 진행을 하다가 파토를 내는 바람에 자기가 이걸 급속하게 만드느라 이렇게 된 거다 라면서
어, 어, 어. 아,
자기 디스했구나.
아, 그런 사연이 있었어?
그래서 제작사와 배급사를 존나 디스하더라고.
아, 그랬구나.
음,
그래서 영화가 좀 제대로 안 나왔구나.
음,
음,
네, 하여튼 뭐 이 정도로 그럼 넘어가도록 할까요?
음,
네네.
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킹콩을 통해서 피터 잭슨 특집을 통해서
음,
들으세요.
네, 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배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폴린 파커 역할을 맡은 멜라니 린스키.
네,
작품을 말씀드리면 코요테 어글리, 스네이크 스킨, 스위트 알라바마, 아버지의 깃발, 인 디 에어, 쇼 오브 핸즈, 헬로 아이 머스트 비 고잉, 월플라워 등이 있었습니다.
음.
음.
주류 영화에는 조연이나 단역 정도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인디 영화에서 간간히 주연을 맡고 있더라고.
네.
음,
이번에 들리는 소식으로는 베니스 영화제에 나가셨다는 예, 그런 후문이 있긴 있더라고요.
음,
음,
나는 사실 인 디 에어 정도 말고는 그렇게 인상 깊게 본 게 없는 것 같은데.
음, 음,
다만 아쉬운 거는 데뷔작이 천상의 피조물이었는데 그거에 육박하는 작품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
음, 음,
예. 나는 코요테 어글리라고 그래가지고, 응? 이분이? 그러고선 딱 봤는데, 아, 역시 댄서는 아니었구나.
<laughs> 나도 그 생각했어.
<laughs> 난 그 생각했지, 그 생각했지.
나도 코요테 어글리 봤는데
딱, 어, 나오셨나?
봉춤을 춘다고?
그러고서는, <laughs> 댄서가 아니시구나.
막 이랬는데 아닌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음,
아, 예, 그런 건 아니었어요.
봉춤 추는 건 아니었던 걸로. 네.
예.
그 다음은 줄리엣 튠 역할을 맡은 케이트 윈슬렛입니다.
예,
전작으론 천상의 피조물, 이성과 감성, 아더 왕궁의 소년, 주드, 햄릿, 타이타닉, 아이리스, 애니그마, 데이비드 게일, 이터널 선샤인, 로맨틱 홀리데이, 더 리더, 대학살의 신, 다이버전트 인서전트, 스티브 잡스, 드레스메이커, 트리플 나인 등등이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를 통해서 얘기를 한 기억이 나요.
네.
네, 기억도 들고요.
네.
음,
그 뒤에 이제 트리플 나인이라는 영화로 나왔었는데 여왕벌로 나왔어요.
네.
여왕벌.
여왕벌.
그러니까 조직의 여보스였는데 포스는 짱짱하긴 한데 몇 장면 안 나오고 애들 거의 부려먹고 시키는 역할이라 가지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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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거기에 영화 자체 내에도 연기파 배우들 많이 나왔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완전 개 망했죠.
음,
음.
음.
커리어가 너무 화려해서
음.
네. 수상도 굉장히 많이 했죠.
이성과 감성으로 이거는 제인 오스틴의 소설을 영화한 거죠.
네.
영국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배우조합 여우조연상을 받았고 위상이 정점에 찍은 게 더 리더와 레볼루셔너리 로드를
음,
아, 레볼루셔너리.
음,
2009년에 찍었을 때 그때 이 두 개로 상을 다 휩쓸었지.
아, 음.
음,
어. 최근에는 저는 드레스메이커로 만났었는데,
아, 예, 드레스메이커.
음,
예.
나이는 못 속이겠다라는 느낌이 조금 <laughs> 사실 스티브 잡스에서는 그렇게까지 외모를 드러낼 일이 별로 없었는데 드레스메이커에서는 과감한 의상도 입고 그랬는데 아 나이는 못 속이는구나 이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도 뭐 드레스메이커 찍고 호주 아카데미에서 여우주연상 받았으니까.
네. 음. 그리고 드레스메이커 그렇게 재밌나?
음.
라고 봤어 나는. 이게 스타일은 있어 보이는데 내용 자체가 그렇게 막 신선하거나 막 그렇지는 않았는데 케이트 윈슬렛의 연기력의 힘이 크다라는 느낌이 확실하게 들어가지고
예, 확실히 그냥 캐리하는 느낌이 있죠.
음.
네.
작품에서 케이트 윈슬렛의 외모가 디스된 적이 있어.
작품 내에서 뭐예요?
어, 리틀 칠드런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어,
음,
여기서 케이트 윈슬렛이 유부남하고 외도를 하게 돼.
어, <laughs> 어,
케이트 윈슬렛도 유부녀고. 근데 자신이 외도를 하고 있는 상대의 본처를 보게 된 거야.
어,
뭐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가지고. 근데 그게 제니퍼 코넬리거든.
음, 어,
근데 제니퍼 코넬리가 알다시피 엄청난 미인이잖아.
그치.
그래서 제니퍼 코넬리가 그렇게 존나 이쁜 걸 보고 충격을 <laughs> 받아가지고 집에 와서 우는 씬이 있어.
<laughs> 어, 처연하네.
<laughs> 완전 디스지, 이거는.
항상 느끼는데 발음이 너무 좋아.
음,
음.
발음과 목소리가 너무 좋아.
음,
그렇다니까. 나 토익 듣는 줄 알았다니까, 진짜로.
어, 그리고 사실 저번에도 언급했지만 더 리더 같은 경우에는 언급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음, 음,
나 이 영화 보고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알던 타이타닉의 그녀가 맞는가 싶을 정도로 너무 그때 충격받았어.
음. 음. 같은 해에 나온 레볼루셔너리 로드도 정말 대단했고, 이때는 디캐프리오하고 같이 찍었지?
음, 음.
근데 디캐프리오 연기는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영화.
아. 뭐 이번에 결국에 아카데미에서 뭐 디카프리오가 타면서 되게 좋아하면서 찍는 사진이 인상 깊더라고.
음,
둘이 좋아하면서 사진 찍는 게 있어가지고.
음. 친분이 긴밀하다고 하지.
음.
넌 이제야 탔구나. 그러면서 <laughs> 속마음으로는 그러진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뭐 그런 것도 있었지. 자기 화장실에 오스카 놨다고.
어.
그래서 자기 집에 초대해서 오는 사람들에게 오스카를 들고 거울에서 연습할 기회를 준다고.
센스 있네.
다음 배로 넘어가면은 사라 퍼스.
네. 폴린의 어머니 역할을 맡았죠.
네. 전작으로는 실비아, 마이 레터 투 조지, 내비게이터, 천상의 피조물, 레인, 언컨디셔널 러브, 호빗 시리즈 등이 있습니다.
뉴질랜드 내에서는 한국의 김혜자 같은 배우라고 하더라고.
나도 그 생각했었어.
뭐 그 정도라고 하고,
배우들 소개는 마치고 스텝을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은데.
각본가는 피터 잭슨 팬이면은 다들 아시는 프랜 월시입니다. 피터 잭슨의 부인이죠. 배드 테이스트를 제외한 피터 잭슨의 모든 작품들을 함께 했고, 반지의 제왕과 호빗 시리즈의 어머니라고 할 수 있죠.
특징이나 뭐 이런 게 얘기할 게 있다면.
미트 더 피블스 같은 경우도 이분이 각본을 썼는데, 뭐 그런 걸 보면은 각본을 창작하는 폭이 굉장히 넓다는 걸 알 수 있죠. 피터 잭슨이 하는 모든 작품에 다 함께한 거니까 뭐 말할 나위가 없고.
취향이 되게 비슷한가 보다, 둘이.
<laughs> 그리고 이 사람은 밴드 활동도 했다고. 그래서 대학 다닐 때 웰링턴에 있는 밴드에서 활동했는데, 밴드 이름이 네이키드 스포츠 댄스하고 그리고 월 소켓이라는
밴드?
뭔 밴드 이름.
굉장히 밴드 이름이 피터 잭슨스럽네, 뭔가.
음, 음.
네이키드 스포츠.
뭐 주요 수상으로는 천상의 피조물로 아카데미 각본상 후보에 올라갔고, 반지의 제왕 시리즈로 여러 상들의 그 각색상을 받았죠.
네.
그리고 호빗 시리즈로도 좀 받았고, 그 호빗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듯이 급속하게 투입된 거라 시간이 너무 쫓겨가지고 각본이 날림일 수밖에 없었다고 하더라고.
계속해서 설명해 주시죠.
네, 그리고 편집을 맡은 제이미 셀커크.
네.
이 사람은 호빗 시리즈 빼고는 다 피터 잭슨과 함께 했고, 반지의 제왕으로 아카데미 편집상을 수상했죠. 그리고 촬영을 맡은 알론 볼링거 같은 경우에는 피터 잭슨하고 한 작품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천상의 피조물, 프라이트너, 포가튼 실버 이렇게 딱 3개 있고, 음악을 맡은 피터 다센트 같은 경우에는 미트 더 피블스부터 천상의 피조물까지 함께 했고, 지금은 인디 영화 위주로 활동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네. 네.
천상의 피조물에서 음악 맡은 거는 굉장히 괄목할 만한 성과였지. 음,
좀 주류로 더 올라왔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그런 거.
음. 그리고 음악이 굉장히 부각되는 영화잖아, 천상의 피조물이.
그쵸.
뭐 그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천상의 피조물 기본적인 개요랑 뭐 감독 그리고 배우, 스태프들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좀 더 구체적인 작품에 대한 이야기는 마찬가지로 2부에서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도 2부 끄트머리쯤에 저희가 낼 테니 기대하셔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2부에서 뵙겠습니다.